자, 이 쿼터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전자랜드 공격으로 시작이 됐고요. 자, 이제 에밋이 나왔어요. 에밋과 뱅그라의 대결이고요. 외국인 선수는요.
그렇습니다.
케이씨씨 골밑에 하승진 있고요.
아, 이제 작은 선수들 어떤 개인기를 볼 수 있는 아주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외곽으로 빼줬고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하지만 이 볼이 또 박성진에게 흘렀고요. 다시 한번 전자랜드 공격. 주태수 골밑으로 박성진 대구 쐈습니다.
아, 박성진 선수 좋아요. 지금 맨투맨으로 바꾼 케이씨씨인데 역시 외곽 위주의 어떤 단편적인 전자랜드로서는 이번 골밑 하나가 굉장히 그 인사이드의 기폭제가 될 수 있어요.
김태홍, 김태수를 잡았습니다. 자, 이제 에밋과 뱅그라. 에밋의 테크니션을 볼 수 있는 차례인데요. 에밋 뱅크 샷 성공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쉬운 듯 하면서도 쉽지 않은 개인기잖아요.
그렇죠. 역시 기술이 역시 한 수 충분히 갖고 있는 그런 선수라고 할 수 있어요.
정영삼 선수의 움직임을 유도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수비하던 김효범의 첫 번째 파울.
자, 지금은 주태수 선수가 아주 골밑에 있는 김석, 박성진 선수를 잘 봐줬죠.
이번 시즌 특히나 주태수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전자랜드는요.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김효범, 김태홍, 다시 한번 김효범. 에밋과 뱅그라의 몸싸움 상당히 치열한데요. 에밋 멀리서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에밋 들어가지 않았고요. 와, 야, 지금 에밋이 멋진 거 하나 보여줬는데요.
야, 지금 그렇습니다. 야, 역시 정영훈 선수가 이걸 갖다가,
김태수의 가로채기! 김태술이 마무리합니다.
자, 김태수 선수 역시 경기 감각, 대표팀에서의 그 감각 그대로 가져와 있고요. 자, 지금의 좀 전에 에미 슛의 슛 성공할 수 있는 거를, 자, 정영훈 선수 블락도 굉장히 잘 멋있었죠.
그렇죠. 수비하던 김효범의 파울.
자, 뱅그라와 에밋의 몸싸움과 일 대일 대결 굉장히 치열한데요. 자, 이거를 또 정영훈 선수가 높은 점프력으로 또 블록슛을 해내는 장면이었죠.
하지만 박성진이 공격하는 과정에서 험블됐고 김태술이 마무리. 두 점 앞서가는 케이씨씨.
전자랜드 김지완이 들어와 있고요. 김지완 들어오자마자 바로 잡았는데요. 뱅그라. 뱅그라. 뱅크 샷 들어가지 않았고 왼손으로 쏴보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김태술 다시 한번 공격. 김태술 바로 들어가요. 김태술 오른손 성공.
아, 좋아요. 자, 김태술 선수가 치고 들어가면서 동료에게 패스 할 하는 척 하다가 말이죠. 가운데가 순간적으로 비다, 비었다는 걸 판단을 잘했죠. 자, 김태술 선수가 지금 순간적으로 어, 많이 뛰어서 그런지 바꿔달라고 지금 사인 요청을 했어요. 아, 김...
다시 한번 케이씨씨 에밋 대 뱅그라. 에밋 뱅크 샷 성공.
자, 결국은 케이씨씨의 앞선 수비, 김태술과 지금의 김태홍의 수비, 이런 수비, 강한 수비로 인해서 역시 분위기 전환, 빠른 속공에 아주 정광석 같은 정답을 만들어낼 수 있는 플레이가 나오고 있어요.
음. 자, 에밋과 그 안드레 스미스입니다. 두 선수 이제 두 어, 외국인 선수 중에서는 이제 역할을 잘 해줘야 될 선수. 특히나 이제 안드레 스미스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전자랜드 입장에서는 골 밑에 사수를 해줘야 되는 선수인데요. 자, 득점만 본다면 안드레 스미스가 현재 십구 점 사 점으로 전체 득점 삼 위 달리고 있고 에밋이 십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리바운드 좀 더 많고요. 자, 일단은 뭐 두 선수 같은 경우는 위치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에미 선수는 이제 다양한 이제 일 대일의 어떤 개인 능력과 또 슛이 정확한 선수라고 할 수 있고요. 외곽이죠. 그다음에 스미스 선수는 역시 정통 뭐 오 번은 아니지만 거의 뭐 사 번 빅 맨 역할을 하면서도 외곽하는 선수인데, 역시 뭐 득점, 리바운드 물론 어, 스미스 선수가 좀 앞서 있긴 하지만 역시 출전 시간 대비해서 에미 선수가 조금 그런 거에 좀 손해를 보고 있다면 보는 건데, 외곽에서 에밋이냐 뭐 인사이드에서 스미스가 더 좋은 선수, 이거를 뭐 판단하기는 좀 아직은 이르고요. 두 선수 모두 아주 자기 역할을 충분히 지금 팀에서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드레 스미스가 전자랜드 일 라운드 삼 순위로 뽑혔고 안드레 에밋이 어, 그러고 보니까 두 선수 모두 다 안드레네요. 예, 일 라운드 오 순위로 이제 에밋은 뽑히게 됐는데 그 일 라운드 에밋 같은 경우는 분명히 지목될 가능성이 있다고 어, 하기 전까지도 얘기가 됐었었는데 케이씨씨에서는 뭐 이 라운드 때 포에를 뽑으면서도 이제 신장에 있어서 어, 얘기가 나왔었지만 그렇게 가져갔고 전자랜드 안드레 스미스 뽑을 때도 참 이것저것 얘기가 많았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두 선수 뭐 득점, 리바운드 거의 비슷하고요. 역시 케이씨씨로서는 하승진 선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 외곽의 에미 선수를 잘 눈여겨보고 주성진 선수가 아주 큰, 어, 결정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또한 또 지금 플레이가 잘 나오고 있고요.
네.
또 스미스 선수 역시 포에를 포기하면서도 스미스 선수를 선택한 이유가 아, 바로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양팀 모두 아주 윈윈의 어떤 선수의 어떤 결정이었다고 볼 수 있겠죠.
뱅그라.
뱅구라 오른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승진 리바운드 또 다시 달려줘요. 에밋 다시 한번 뱅구라 앞에 있는데요. 볼 돌립니다. 전태풍 들어와 있고요. 하승진에게 오랜만에 볼 투입. 다시 한번 볼 투입. 뒤에서 파울.
자, 그렇죠.
주태수.
하승진 선수와 전태풍 선수 호흡을, 자, 전태풍 선수가 드-, 케이씨씨 친정으로 들어올 때 가장 반긴 선수가 바로 이제 하승진 선수라고, 예, 하던데, 역시 지금 볼 빼고 다시 인사이드 재차 볼 잡을 때 지금 잡으면 바로 이게 한 골이거든요.
하승진이었죠. 예. 그렇죠.
전태풍 선수가 이걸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승진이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는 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안드레 에민 이번엔 먼 거리에서 쓰리 포인트 터집니다.
자, 지금 스크린 봐서 나왔는데 완벽한 찬스는 아니었지만 역시 에밋 선수의 그 타이밍이라든지 슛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 보이죠.
오늘 케이씨씨로서는 첫 번째 삼 점 슛 나왔고요. 골밑 안 들어갔습니다. 또 다시 뛰는데요. 김태홍, 전태풍, 에밋 오른쪽에 있고요. 내줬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엔 에밋 멈칫멈칫 반대로 줬고요. 김태홍 안 들어갔고요. 하지만 에밋 리바운드. 다시 한번 케이씨씨의 공격. 하승진 여기서 잡으면 한 골이에요. 그렇죠.
아, 그렇죠.
바스켓 카운트.
자, 지금 김태술, 하승진 일 쿼터 중반 이후에 팁 이후에 내외곽의 안정세를 가져가면서 말이죠. 공격과 수비 모두 케이씨씨로서는 최상의 지금 시나리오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역시 외곽에서의 슈팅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여기에 전 결정적으로 인사이드에서 하승진 선수의 높이를 활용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승진이 사십 분 풀타임을 뛸 수 있는 체력은 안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승진이 자리 잡았을 때 바로 패스가 들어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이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에밋 선수의 지금 액션도 중요한 것이 본인이 득점을 안 해도 외곽에서 득점을 하다가 인사이드 하승진 선수에게 들어갔을 때 어떤 위력을 본인이 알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케이씨씨가 어느새 열한 점 앞서갑니다. 이 쿼터 십삼 대 이예요.
그렇습니다.
전자랜드 지금 거의 사 분 넘게 이 득점밖에 없어요.
자, 전자랜드도 충분히
김지완이 던지죠. 김지완의 쓰리 포인트 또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정병 선수의 오펜스 리바운드는 굉장히 귀중한 거예요. 지금 높이 리바운드가 지금 십팔 대 십사, 조금은 높이에 지금 밀리기 때문에 수비 리바운드라든지 특히 이제 공격 리바운드에서 어떤 기회를 더 가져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김태홍이 하나 끊어줬고요. 김태홍의 첫 번째 파울. 김지완 이현호 스크린 걸어줬고요. 정영삼 먼 거리 쓰리 포인트. 이번에 돌아 나오네.
자, 이게 그래서 이제 외곽포가 조금 살짝 줘야 되는 전자랜드인데,
에밋 에밋 오른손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하, 하승진 손 맞았지만 전자랜드 쪽으로 흐릅니다.
자, 전자랜드는 하승진 선수가 이제 백코트가 느린 게 좀 단점인데 이걸 잘 활용을 해야 돼요.
사이드 쪽 정영삼의 삼 점 슛이 계속해서 링을 외면합니다.
지금 전자랜드가 높이를 커버하려면 이 외곽과 빠른 스피드가 나와야 되거든요.
에밋 김지완 수비하는데요. 파울. 전자랜드는 이제 팀 파울 들어가고요.
자, 전자랜드가 지금 이 점 슛이 열한 개 세 개, 삼 점 슛이 무려 열다섯 개 세 개. 최근 들어서 아주 그 아주 극심한 부진을 보이고 있는 전자랜드인데요. 이걸 어쨌든 전자랜드로서도 빨리 탈피 이런 경우가 또 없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조금 더 선수들이 많은 움직임과 또 속공, 여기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해법을 다시 찾아야겠죠.
김태홍. 자, 스미스 상대로 들어가다 다시 나옵니다. 시간 없어요. 이제 바로 쏘는데요. 오른쪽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김태홍이 아 따낼 뻔했었습니다. 김지완 이번에 하나 들어가네요.
자, 하나 들어가요.
전자랜드 어렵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들어간 것이, 자, 유동 감독 너무나 지금 좋아하죠. 역시 격려를 잘 해주고 있다고 보고요. 역시 전자랜드로서는 역시 케이씨씨가 백코트가 전혀 되지 않은 상황에서의 기습 삼 점 슛이란 말이죠.
자, 자 전자랜드 아, 오늘 일 쿼터에는 일단은 삼 점 세 개 터지면서 좋았는데 이 쿼터 들어서 외곽이 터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최근 경기에서 보면 네 경기에서 일 승 삼 패인데 패했을 당시에 보게 되면은 삼 점 슛률, 야투율이 너무 안 좋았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승리했을 때의 외곽과 또 승리하지 못했을 때 패배의 외곽 성공률이 굉장히 극명하게 드러나는 팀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죠.
전자랜드 하면 역시 전통적으로 굉장히 그 조직적이고 유동 감독만의 시스템, 거기 잘 따라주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굉장히 매년 육 강 안에 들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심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런 좋은 조직력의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역시 그 외곽이 뒷받침이 안 되면 높이의 어떤 그 열세가 있기 때문에 역시 그 지금 그래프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네 경기에서 삼 패 당한 팀들이에요. 그리고 이 중간에 오리온스전에서 패하기 전에 케이지씨전에서 승리를 했었었는데 그때 삼 점 성공률은 사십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역시 성공률이 한 삼십 퍼센트 후반대 사십 퍼센트 넘어가는 거와 지금 뭐 십 퍼센트대 많아야 이십 퍼센트 이거 가지고는 경기를 하기가 사실 꾸려나가기가 쉽지 않다고 볼 수 있죠.
여러분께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면요. 지금은 이제 최근 경기에서 졌을 때 이제 외곽이 안 들어갔다는 거를 어, 지금 여러분 보실 수가 있는데 개막 이후에 전자랜드가 사 연승 달렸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외곽 슛을 보게 되면 칠십칠 번 삼 점을 던졌는데 스물일곱 번 성공. 그때 삼십오 퍼센트대 사 연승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 중반 이후 넘어가야 모든 전략이라든지 그런 구성이라든지 또 선수들 컨디션 이런 거 봤을 때는 뭐 나와야 되는데 지금 좀 어려웠다는 그런 상황들을 볼 수가 우리가 있네요.
자, 작전 타임 이후에 이제 김태술과 전태풍 같이 나왔고요. 하승진 빠져있는 상황. 에밋은 그대로 가고요. 전자랜드의 스미스 나왔고요. 정희재 시간에 쫓기면서 던졌지만 성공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케이씨씨가 초반에 좋은 것이 뭐 화려한 뭐 전태풍이라든지 에밋 뭐 이런 포 이런 선수 외에도 정희재 또 김태홍 이런 선수들의 자기 역할을 또 아주 잘해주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정영사 한 명 속였고요. 정면에서 뱅크 샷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공격권 전자랜드.
자, 정희재 선수가 볼을 뒤로 흘렸네요.
이십팔 대 십팔, 열 점 차.
자, 지금은 이제 케이씨씨 하승진 선수가 나가 있기 때문에 전자랜드로서는 좀 더 인사이드 스미스 선수라든지 예, 골밑 적극적으로 좀 더 공략할 필요가 있어 보이죠.
그렇죠. 예. 정병국!
정병국 선수는 외곽포, 전자랜드에서 아마 가장 정확한 외곽슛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정병국이 오늘 첫 득점이에요. 여덟 점 차 앞서고 있는 케이씨씨 공격. 정희재 돌아 나오는 전태풍. 에밋 이번에 스미스 상대로 에밋 지그재그 스텝으로 성공합니다.
역시 지금 공격도 타이밍이 한번 끊겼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음.
에밋 선수의 개인기로 득점을 이어가고 있는 케이씨씨인데요.
지금 또 이제 브라운이 앞에 앞으로 나오니까 달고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아주 스텝이 굉장히 좋았어요.
아, 스미스 어렵게 공 받았는데요. 반대편으로 전자랜드 지금 패스워크가 원활하지가 않아요. 하나 뚫렸어요. 김지완 따라갑니다.
그렇죠. 이게 들어가야 되죠. 전자랜드가요. 지금은 전, 어, 케이씨씨가 수비가 이제 굉장히 앞선으로 많이 몰려있었기 때문에 반대의 어떤 크로스 패스가 굉장히 잘 이루어졌죠.
김지완 삼 점슛 두 개가 나왔고요. 에밋 수비하던 정병국의 파울. 에밋, 에밋이 공 가지고 참 잘 노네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사실은 저희가 이 케이비엘 농구가 프로 원년 때 이후에는 사실 작은 선수의 어떤 기술자 농구를 보기가 저희가 힘들었지 않습니까?
어려웠, 어려워졌죠. 예.
자, 다시 한번 단신 농구의 그 볼거리들을 올 시즌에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승진이 다시 들어왔어요.
자, 역시 높이의 우위를 가져가겠다는 추, 어, 추승균 감독의 전략, 전략인데요.
바로 쏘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뒤에서 에밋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다시 뒤로 뺐고요. 김태술 정면.
에밋 쏘는데요. 뒤에서 수비하던 안드레 브라운의 안드레 스미스의 파울.
예, 스미스의 파울이에요. 자, 일단 하승진 선수가 인사이드에 있으니까 스미스 선수가 박스아웃 하다가 자리 싸움 하다가 파울 나왔거든요.
안드레 스미스가 그 드래프트 할 때 보게 되면 백구십팔 센티미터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그렇게 신장은 높진 않지만 그래도 저희가 생각한 거 그 이상의 어떤 플레이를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전자랜드에서요.
하승진 자유투 두 개. 첫 번째 자유투 실패. 근데 KCC 하나의 뭐 고민이라기보다는 바라는 것 중에 하나는 하승진의 자유투 성공률이죠.
그렇습니다. 이제 매년 하승진 선수의 자유투, 때로는 뱅크 샷, 때로는 이제 바로 지금처럼 슛을 쏘는데
오늘은 뱅크 샷 지금은 두 개 딱 하나도 뱅크 샷 쓰지 않았는데 다 짧았어요.
그렇습니다.
스미스가 반대로 줬고요. 김지완 반대편 정영삼 따라가는 삼 점.
자, 많이 잘 움직였어요. 그렇죠. 지금 어차피 많은 유기적인 움직임을 갖고 있는 장점인 전자랜드로서는 지금의 백스크린의 코너 움직임 굉장히 좋았죠.
점수차가 이제 갑자기 사 점 차로 좁혀들었습니다. 김태술 쏘는데요. 약간 길었고요. 하승진 리바운드.
높이가 있네요.
에밋. 에밋. 어 지금 에밋 다시 잡았고요. 정영삼이 뛰질 못하고 있어요.
나
어 지금 에밋 수비하다가 그대로 주저앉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경기가 조금은 중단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스미스 그 사이에 성공.
아, 지금 전혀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다른 것보다도요. 지금 부딪혀서 그랬으면 모르겠는데 본인이 혼자 지금 에밋이 오른쪽 갈까다 왼쪽으로 가는 사이에 정영삼이 혼자 쓰러졌단 말이에요. 이럴 때 부상이 더 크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본인이 이 정도까지 움직임을 보인다면 글쎄요.
어, 보십시오.
자,
지금 충돌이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그냥 서 있었어요.
네, 그냥 오른쪽 스텝을 하나 내밀었다가 본인이 혼자 자, 오른쪽 스텝 갔죠? 허벅지 쪽인가요?
어, 큰 부상 아니어야 될 텐데요.
네, 지금 뭐 뼈보다는 아무래도 근육 쪽인 것 같은데요.
들꺼서 실려나가네요.
굉장히 본인이 지금 아픈 상태에서 그 자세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한동안.
네.
그러니까 아예 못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지금.
아,
자, 정영삼 선수.
지금 움직이지를 못해요. 내가 아까 근데 잠깐만 좀 기다려줘야 돼.
지금 현장 살짝 들리는데 움직이지는 못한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아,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야, 내쉬어. 자꾸 복식으로 살살.
크게 쉬세요.
아,
지금 호흡을 상당히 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계속해서 지금 고통스러운가 본데요.
그렇습니다.
아,
보통 이 정도면은 글쎄요, 이제 뭐 근육 뭐 네, 근육이 뭐 찢어진다든지 뭐 파열 심하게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안타까운데요.
살살 그리고 옆으로 누워야 돼.
있고, 아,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데, 아, 정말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기대요, 기대. 그냥 기대. 그냥 옆으로 기대 봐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김태술이 여러분 이제 에밋에게 다시 이제 여기서 이제 볼이 가요. 가서
자, 지금 이제
반대편이 지금은 여기서 다시 이제 에밋에 가죠. 근데 정영삼이 수비하려다가 여기서 아무 충돌 없이 지금 움직이질 못해요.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좀 경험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스텝을 움직이다가 지금 고통을 호소하는 상황인데요.
네.
그 전에 보면 지금 외곽에 에미 선수가 볼을 잡으려고 움직임을 취할 때 그때 이제 스틸을 하려고 미리 몸을 한번 썼단 말이죠.
무릎 사이 무릎 사이 개줘.
네.
그럴 때에 그 몸 동작이 사실은 더 컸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보다는. 근데 그때의 어떤 다리의 어떤 그 경련이라든지, 자, 보시면 이때 보시죠. 왼발 오른발의 어떤 밸런스, 약간 어긋나는 약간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제 눈에 살짝 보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뭔가 지금 본인도 허리를 살짝 오른손으로 만지는데 뭔가 그 스텝을 밟으면서 뭔가 본인이 어, 좋지 않은 상황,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스텝을 또 다시 가져가면서 아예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고 말았거든요.
아, 지금 아, 너무 안타까운데요.
자, 저 정도로 정현 선수가 어, 고통을 취하는 걸 보면 어, 굉장한 그 통증과 함께 어, 부상으로 이어질 것 같은 그런 좀 안 좋은 생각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아, 아무쪼록 좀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한동안 정현 선수는 부상으로 인해서 고생을 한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경기가 진행이 됐고요. 김태술 슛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전자랜드로서는 일단은 뭐 팀의 주축인 정현 선수가 나갔지만 뭐 없으면 잇몸이라도 하는 그런 팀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뛰어야 돼요.
다시 두 점 차. 네. 안드레 스미스 들어가지 않았고요. 짧았습니다. 다음에서 리바운드. 에밋 치고 들어가는데요. 노마크예요.
지금도 그 좋은 상황이지만 사실 이런 게 바로 이제 농구의 볼, 어, 볼거리고 재미거든요.
안드레 에밋이 이 쿼터에만 지금 십일 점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십이 대 이십팔, 이 쿼터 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스미스, 스미스 하승진 앞에서 쏘는데요. 성공합니다.
스미스 이제 육 점 득점해주고 있고요. 케이씨씨의 공격으로 이 쿼터가 마무리가 되겠네요.
자, 전자랜드는 계속해서 지역 방어인데요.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되겠죠. 에밋! 내줬고 다시 한번 에밋! 에밋! 지금 하승진이 완벽하게 가로막 그 뭐 길을 열어줬어요.
아하. 그렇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아시아 남자 선수권 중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때 이제 하다디 선수, 이란 선수가 자리 잡으면 그대로 저희가 골밑을 내줬던 그런 기억이 저희가 나는데, 역시 하승진 선수 역시 골밑에 자리를 잡으면 그 자리가 그대로 이제 수비수가 뒤에 있기 때문에 비거든요.
네. 그렇죠. 자, 이 쿼터까지 종료. 홈팀인 케이씨씨가 삼십사 대 삼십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상승세의 어떤 그 기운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저희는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